태국 중남부에 위치한 로리도시는 해마다 원숭이 축제가 열릴 정도로 원숭이 관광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그러나 최근 이 지역의 명물인 원숭이들이 골칫거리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정윤섭 특파원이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거리를 가득 메운 원숭이들. 갑작스럽게 벌어진 소란과 혼란입니다. 인간이 사는 도시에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천년 역사를 가진 태국의 로리도심 한가운데 원숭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원숭이 가족들은 한가롭게 지내며 아기 원숭이들은 마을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 도시는 원숭이 관광으로 유명해졌습니다. 30년 넘게 해마다 열리던 과일 축제에서 원숭이들은 배불리 먹을 수 있었고 사람들은 관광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원숭이들은 거리를 활보하며 인간의 집을 뒤지고 차량에 올라타 먹이를 찾고 심지어 길 가는 사람들을 위협하기도 합니다. 도시 전체가 멈추고 관광객이 사라진 코로나, 팬데믹은 원숭이들에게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거리로 쏟아진 원숭이들은 이제 먹을 것을 찾아 사파리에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인간과 원숭이 사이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낮에도 거리는 원숭이들로 가득합니다. 로리는 한때 원숭이 관광으로 유명했던 곳이지만 이제 원숭이들은 도시 애물 단지가 되어버렸습니다. 이행간들은 원숭이 수를 줄이기 위해 중성화 수술을 시작했습니다. 직접 포획하여 우리 안에 가두는 방법도 시도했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현재 태국 당국은 여전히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원숭이 문제는 태국 내 150여 개 도시에서 계속되고 있습니다. 태국에서 정윤섭입니다. 네, 굶주림이 유지만 원숭이들이 너무 많아서 무섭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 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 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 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 5638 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